만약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것에 대해 생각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믿는다면 아마도 진실의 절반만 알고 계실 겁니다. 일론 머스크부터 제프 베이조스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하나의 법칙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고방식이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고군분투하고 있을까요? 이 거지의 이야기는 그 미스터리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주고받는 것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이 교훈은 여러분이 들어본 모든 비즈니스 조언보다 가치 있을 것입니다. 분주한 기차역에는 승객들의 구걸로 연명하는 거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호화로운 정장을 입은 사업가에게 접근했습니다. 후한 돈을 받을 희망에서였죠. 그러나 그를 얼어붙게 만든 것은 거절이 아니라 사업가의 차가운 질문이었습니다. 당신은 항상 받기만 하고 혹시 무엇인가를 주어본 적은 있습니까? 거지는 당황하며 대답했습니다. 나리, 저는 거지입니다. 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업가는 미소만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사업가입니다. 저는 교환의 법칙을 믿습니다. 만약 당신이 내게 줄 것이 없다면 당신은 무엇이든 요구할 권리도 없습니다. 이 말을 남기고 사업가는 기차에 올라 떠났고 거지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 말은 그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메아리쳤습니다. 그는 쓰라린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대하게 보시하지 않은 이유는 아마도 그가 그들에게 아무런 가치도 돌려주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틀이 지났지만 그는 누구에게도 돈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로지 한 가지 질문에 골몰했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때 그의 시선이 철로변에 피어있는 활기찬 야생화 무리에 멈췄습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 섬광처럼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만약 내가 구걸을 받을 때마다 꽃 한 송이를 준다면 어떨까? 변화하기로 결심한 그는 가서 한 움큼의 야생화를 꺾어 평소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동전을 받을 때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꽃을 한 송이 건넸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꽃을 기쁘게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더 많은 돈을 주었습니다. 그는 중요한 법칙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동정심 때문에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준 돈에 대한 대가로 꽃을 받는 것에 대해 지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거지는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거지가 아니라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작은 사업가였던 것입니다. 새로워진 자신감을 얻은 그는 기차역을 떠났고 다시는 거지의 신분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6개월 후 같은 기차역에서 두 명의 말끔하게 차려입은 사업가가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한 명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당신이 낯이 익은데요. 다른 한 명이 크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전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기차에서요. 당신은 저에게 돈 주기를 거부했던 바로 그 거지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저에게서 꽃을 사가셨죠. 과거의 거지는 이제 성공적인 꽃집 체인의 사장이 되어 사업 확장을 위해 여행 중이었습니다. 원래의 사업가는 놀라며 무엇이 모든 것을 바꾸었는지 물었습니다. 꽃 파는 사람은 미소만 지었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인생의 가장 위대한 진리 중 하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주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것을요. 그날 저는 제가 피해자가 아니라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단지 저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분의 삶과 운명은 환경에 의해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에 의해 제한됩니다. 자신을 작고 약한 사람으로 인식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자신을 강하고 유능하며 이 세상에 기꺼이 가치를 제공할 준비가 된 사람으로 바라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사고방식이 바뀌면 여러분의 삶도 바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문을 열었나요? 아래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꼭 좋아요를 누르고 성공적으로 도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다음 동기부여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